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쥐님께서 남겨주신 댓글 관련 영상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흔한 이름 순위에서 참고해서요. 남자 이름 서른 개, 여자 이름 서른 개, 총 육십 개의 이름을 저와 함께 제대로 발음하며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남자 이름입니다. 제임스라는 이름이에요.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원어민 발음하고 가장 가까운 한글 표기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서 들으시면서 따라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제임스에 해당하는 발음에서요. 발음 기호 맨 뒤에를 보면은 alphabet Z예요. Z는 원래 Z 소리를 내지만 단어의 맨 끝에서 왔을 때는 소리가 끝소리는 아주 약해지기 때문에요. S하고 쓰여있는 이 소리처럼 이 소리에 가까운 소리로 끝납니다. 그렇게 발음이 되어서 James, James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James 이렇게 발음하진 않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James, James. 다음은 존입니다. 존은 여기 한글 표기 참고하시고요. 한글 표기로 보시고 John 이렇게 읽으시진 마시고요. 표기는 어디까지나 그 소리를 가까운 소리로 표기를 한 거기 때문에요. 참고만 하시면서 발음 소리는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John, John. 네, 여기 저 할 때에 이렇게 이 어 소리는요. 아와 오는 긴 오 모양이에요. 그래서 크게 벌린 오 모양에서 소리는 어라고 소리를 내는 발음이기 때문에요. John, John이라고 발음됩니다. 다음은 로버트라는 이름이에요. 여기 R로 시작해서 우 준비 소리가 있습니다. 약하게 우 준비 소리를 넣으시면 원어민 발음에 더 가깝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발음이 되어서 Robert, Robert 라고 발음합니다. 두 번 같이 해볼게요. Robert, Robert. 예, 이 끝에 오는 트 소리는 아주 약하게 t라고 해주시고요. 이 이름 하나만 발음을 할 때는 끝소리 약하게 트 소리를 넣지만은 대화 속에서는요, Robert 이렇게 트 소리까지 넣어서 발음하진 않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읒 하는 소리로 끝나듯이 Robert, Robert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그것도 알고 계시고요. 다음은 마이클입니다. 마이클은 여기 한글 표기에 보시면 마이클이 아니고요. 발음 기호에서는 K지만 숨참기가 들어가 있는 Mike 한 다음에요. 윽 할 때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는 K는 쌍기역에 가까운 쌍기역 된 소리에 해당하는 소리로 발음을 해서요. Michael, Michael 이렇게 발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두 번 같이 해볼게요. Michael, Michael. 그리고 이게 꺼 하면은 껄도 같고 약간 끌 소리에도 더 가깝죠. 이, 이 뒤집어진 발음 기호의 소리가 어와 으 소리가 다 가지고 있는 발음이기 때문입니다. 어, 어, 아주 약하게 이렇게 발음되어지는 소리예요. 그래서 Michael 소리가 시작이 어 소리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끌이라고 안 하고 껄이라고 이렇게 한글 표기는 했습니다. 어, 어로 시작은 약하게 하세요. 그런데 으 소리도 같이 들어가는 발음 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Michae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윌리엄입니다. 윌리엄은요. 이렇게 여기 또 강세가 여기 표시가 강세 표시예요. Will 하면은 강세가 들어있는 모음에 특징이 있는데요. 소리가 길게 나고 높게 그리고 강하게 들립니다. 그렇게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William, William이 아니고 William, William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 것도 유의하셔서 해보세요. 두 번 해보겠습니다. William, William. 다음은 데이비드입니다. David 여기 또 강세가 앞에 있으니까요. 좀 강하게 높게 길게 해서 David, David 라고 해요. 이 뒤에 소리, d 하는 소리 아주 약하게 발음해서요. 두 번 해볼게요. David, David. 예, 이렇게 드 소리를 넣어서 또 이름만 발음할 땐 하겠지만요. 대화에서는 또 David, David 하고 V, 으 하는 소리로 끝나는 것처럼 d 하는 소리 전 발음까지요. David, David 이렇게 하는 소리까지만 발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David, David 이렇게 발음하는 것 또 같이 알고 계셔야겠지요. 다음은 리처드입니다. 리처드는 앞에 또 강세 있습니다. 그래서 R, O 준비, 발음 준비하셔서요. Richard, Richard 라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Richard, Richard. 네, d 하고 약하게 끝났고 대화에서는 이 또 d 하는 소리 전이에요. 그래서 Richard, Richard 요렇게까지만 발음을 합니다. 다음은 찰스인데요. 찰스, 아까 제임스처럼 똑같습니다. Z 하는 소리, 이 발음 기호는 Z지만 끝소리가 Z가 약하게 발음되면 S에 해당하는 소리에 더 가깝게 발음이 되어요. 그래서 Charles, Charles 라고 발음을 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 같이 발음할 건데요. 여기 유의해야 될 발음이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데요. 이 R과 L이 나란히 옵니다. 그래서 Earl 이렇게 발음이 이어서 Earl 이라는 소리가 여기 들어가야 해요. Charles 이렇게 됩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Charles, Charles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요셉인데요. 요셉하고 이 영어 발음은 소리가 많이 차이가 있죠. 예, 요로 이름은 시작되지만 영어로는 J 하는 소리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Joseph, Joseph 라고 발음이 되어요. 여기 역시 Z에 해당하는 소리, Joseph가 아니고 Joseph, Joseph, yes, S에 해당하는 소리에 더 가까운 발음입니다. 두 번 해볼게요. Joseph, Joseph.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음은요, 이제 토마스입니다. 토마스는 철자는 티에이치로 시작하지만 발음 기호를 보시면 네, 그냥 T에 해당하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T, T 라고 발음 시작하셔서 Thomas, Thomas라고 하면 됩니다. 두 번 할게요. Thomas, Thomas. 다음은 크리스토퍼입니다. 크리스토퍼 여기에서 조금 길지요. 네, Chris 하는 데서 강세를 넣으셔서요. Christopher. 조금 천천히 볼게요. Christopher. 두 번 해보겠습니다. Christopher, Christopher. 예, 빨리 발음하게 되면 Christopher, Christopher 이라고 발음합니다. 다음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앞에 또 강세 있습니다. 그래서 Daniel 이라고 발음되어져요. Daniel. 두 번 해보겠습니다. Daniel, Daniel. 다음은 폴입니다. 폴은 Paul, 예, Paul이라고 발음 천천히 할 수 있고요. Paul, Paul. 빨리 하면 이렇게 발음되어져요. 그냥 폴, 폴에 해당하진 않고요. 포, 오 하는 소리, 오, 어 소리가 같이 들어있는 Paul, Paul이라고 발음합니다. 네, 두 번 해볼게요. Paul, Paul. 다음은 마크입니다. 마크는 Mark, Mark 라고 발음해요. 두 번 해볼까요? Mark, Mark. 네, 여기 Mark도 역시 이렇게 이름을 부르거나 할 때 Mark, Mark 라고 부르기보다는요. Mark, Mark. 예, 크 소리는 아예 뒤에 좀 아주 약하게 자, 윽 하는 소리처럼요. Mark, Mark 이렇게 발음되는 거예요. 여기 역시 다음에 오는 이 도널드라는 이름 역시 예, 여기 Donald, 그죠? 많이 좀 들어보신 이름이죠? Donald Trump 할 때요. 예, Donald, Donald 하면서 여기 뒤에 오는 드도요. Donald, Donald 이렇게 발음되어지지만 실제로 대화하거나 이름을 부를 때는요. Donald, Donald 예, 어, 하는 소리까지만 발음이 되어져서요. D라고까지 소리가 들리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조지입니다. 조지는 J 하는 소리로 시작해서 George, George 라고 발음합니다. 두 번 할게요. George, George. 다음 스티븐입니다. 네, 스티븐에서 유의해야 될 부분은요. 여기 S T st 합니다. 그래서 Steven 라고 발음합니다. Steven. 예, ven. 번이라고는 썼지만 ven, 분 소리도 들어있는 발음이에요. 두 번 할게요. Steven, Steven. 다음 에드워드입니다. 여기에서는 Edward라고 발음하지 않고 Edward, 여기 Edward, 여기 한글의 표기는요. Edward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음되어줘야 해요. Edward가 아니고요. 두 번 해보겠습니다. Edward, Edward, 네, Edward. 이 두 소리 아주 약하게 발음되어서 하시면 돼요. Edward 이렇게 해요. 그 다음은 두 소리까지 다 들리지 않게 Edward, Edward 이렇게 또 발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Brian입니다. Brian, br 해가지고요. 시작하면 Brian 이라고 발음하죠. 두 번 합니다. Brian, Brian. 다음은 앤서니예요. 티에이치에서 혀 살짝 이 사이로 나올 수 있도록 공기로 밀어서 Anthony라고 발음해야 되겠죠? Anthony 이렇게요. 두 번 해보겠습니다. Anthony, Anthony. 네, Anthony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케빈입니다. 두 번 할게요. Kevin, Kevin. 다음은 제이슨입니다. 제이슨은 또 J요, J 하고 시작해서 Jason, Jason. 다음은 Larry입니다. Le, L로 시작했습니다. O 하는 준비 소리 O 하고 Larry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Larry, Larry, Larry 했고요. 다음은 프랭크입니다. 여기도 F 토끼발 하셔서 Fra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죠? 두 번 할게요. Frank, Frank. 예, 여기도 Frank 하고 크 소리, 뒷소리가 나게도 발음을 하지만요. Frank, Frank, 약간 Frank 이렇게 소리가 크 소리가 들리지 않게도 발음됩니다. 다음은 스콧입니다. 스콧은 에스씨, 스크 하는 또 된소리예요. 그래서 Scott 라고 발음돼요. 두 번 할게요. Scott, Scott. 대화할 때는 주로 Scott, Scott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음은 에릭입니다. 에릭, 에 하고 Rick 하는데요. Eric, Eric. 네, 크 소리 안 넣어서는요. 그냥 윽 소리로 끝나게요. Eric, Eric 이렇게 발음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레이먼드입니다. R 시작했습니다. 우 준비해서 Raymond 라고 발음할 수 있겠죠? 두 번 할게요. Raymond, Raymond. 네, 두 소리 또 그러면 조금 줄여서 Raymond, Raymond 이라고도 발음할 수 있고요. 다음은 패트릭입니다. 패트릭은 Patrick, Patrick. 네, 이제 또 크 소리 앞에 윽 하는 소리까지만 Patrick, Patrick. 다음은 피터입니다. 피터, 한글로는 피터지만요. 여기에 T, 앞뒤로 모음 소리가 올 경우 이 T를 원어민들은요, 이 flap T라고 하는데요. 이 발음은 부드러운 D 발음이에요. 그래서 D, D, D 해서 리을에도 가까운 발음으로 합니다. 그렇게 발음을 해서 Peter이 아니고 이제 미국식이니까요. Peter이라고 발음합니다. 두 번 할게요. Peter, Peter. 네, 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Henry예요. Henry. 예, 여기 R이니까 입술 모양 우 준비하셔서 hen 한 다음에 ri 이렇게 발음하시면 쉬워요. 그냥 re보다는 re, 우, 우 소리 중간에 여기 R 앞에 집어넣어서 Henry 이렇게 하시면 발음 좀 도움이 되십니다. 두 번 할게요. Henry, Henry. 네, 여기까지 남자 이름이었고요. 다음은 여자 이름입니다. 여자 이름 첫 번째는 메리입니다. Mary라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Mary, Mary. 다음은 패트리샤라는 이름이지요. 여기 보시면은 하나 알고 계셔야지 여기 이제 여자 이름 공통적으로 계속 들어가는 이, 이 거꾸로 된 발음 기호가 있어요. 아까 이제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어, 으 이렇게 두 개의 소리가 다 들어있는 소리인 거예요. 힘을 빼시고 입술만 살짝 떼어서 어, 어 하는 소리인데요. 이 소리가 남자 이름에서 저희가 발음할 때는 어, 어 소리거나 으 소리의 소리가 해당이었는데요. 여기 이제 여자 이름에선 이, 이 거꾸로 된 발음 기호, 이 발음 소리가 끝에 오는 이름들이 정말 많아요. 여자 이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발음이 신기하게도요. 어, 어 하면 어 소리 또는 으 소리로 나야 하는데요. 단어의 맨 끝에서 있을 때는 아 소리가 더 나는 발음으로 됩니다. 이 이유는요. 아, 아 하고 소리가 끝나는 소리예요. 그래서 아 하면서 힘을 빼고 아 하고 발음을 하기 때문에 턱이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입이 벌어지니까 아 소리가 나면서 발음이 끝납니다. 어라고 소리는 약하게 내요. 그렇지만 턱이 내려가서 입이 편하게 벌어지면서 아 소리를 냅니다. 제가 한번 이 패트리샤라는 이름 발음 한번 해볼게요. Patricia, Patricia. 네, 저는 제가 이제 쉬 하는 소리로 발음을 한 거예요. Patricia, 그죠? 샤라고 발음합니다. 그렇지만 끝 마무리는 힘을 빼고 턱이 이제 살짝 내려가면서 입이 벌어져요. 그래서 아라는 소리로 끝납니다.
Patricia. 그죠? Patricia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아 발음 소리가 많이 들려요. 그렇다고 제가 이제 한글로 Patricia 이렇게 샤, 샤라고 하면 안 되겠죠. 원래 이 발음 소리가 가지고 있는 소리가 있습니다. 어 하는 소리로 발음은 내는 거기 때문에 표기는 어 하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입이 벌어지면서 어라는 소리로 끝나는 거예요. Patricia, Patricia 이렇게요. 그렇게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그냥 처음부터 Patricia, 샤, 아 소리로 하시면 안 돼요. 아, 아 하면서 힘을 빼시면서 입이 자연스럽게 조금 벌어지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보시면 파, 어 똑같은 발음 기호죠? 프하고 어 해서 예, 어 하는 소리가 약하게 어 했어요. 그렇지만 두 개의 똑같은 발음 기호가 다른 소리를 내요. 설명드린 대로 끝소리이기 때문에 힘을 빼고 입이 조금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Patricia 이렇게 해요. 네, 발음 두 번 해보겠습니다. Patricia, Patricia 이렇게 어 하는 소리로 끝나는 이름들이 많습니다. 다음 또 바로 이어서 이 이름 역시 또 똑같죠? 예, 그래서 얘는 린다라는 이름인데요. L이니까 어 준비합니다. Linda, Linda. 예, 또 어 하는 소리로 약하게 제가 발음은 했지만 입이 벌어져서 어 하는 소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 해볼게요. Linda, Linda. 다음은 바바라입니다. Barbara. 여기 역시 B, B, R, R 하지만 끝소리 힘 빼니까요. R, R 이렇게 아 소리로 더 많이 들려요. 발음 해보겠습니다. Barbara. 두 번 같이 해볼게요. Barbara, Barbara. 다음은 엘리자베스입니다. 엘리자베스 이렇게 발음이 있는데요. 보시면 한글 엘리로 시작하지 않지요? 이게 조금 다릅니다. 엘리자베스가 아니고요. il, il 하고 시작해요. 그래서 Elizabeth라고 발음됩니다. 두 번 해볼게요. Elizabeth, Elizabeth. 다음은 제니퍼입니다. 제니퍼는 J 하고 시작하죠. Jennifer 라고 발음되어집니다. 두 번 해볼게요. Jennifer, Jennifer. 다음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역시 여기 아 하는 소리입니다. 아 소리 더 들릴 거예요. Maria, Maria. 두 번 해보겠습니다. Maria, Maria. 다음은 수잔입니다. Susan 이라고 발음되어져요. Susan 이렇게요. 두 번 합니다. Susan, Susan. 다음은 마가렛입니다. Margaret, Margaret 이라고 발음할 수 있어요. 두 번 해볼게요. Margaret. 예, 트 하는 소리 여기 이제 음, 이름만, 네, 이름만 읽을 때는 트 소리 넣어야겠죠? Margaret 이렇게요. 다시 해볼게요. Margaret, Margaret. 네, 제가 이제 트를 넣지 않고 하는 이 이름이 익숙해서 Margaret 이렇게 발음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그냥 트 소리로 안 하고 Margaret 하고 끝나는 소리로 또 해볼게요. Margaret, Margaret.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로시입니다. 도로시, Dorothy라고 발음해요. th 혀 살짝 또 나와야 합니다. Dorothy 이렇게 발음할 수 있어요. 두 번 해볼게요. Dorothy, Dorothy. 예, Dorothy라고 발음합니다. 다음은 리사입니다. 또 아 소리 들려요. Lisa, Lisa. 다음은 Nancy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Nancy, Nancy. 다음 카렌입니다. 카렌은 Karen이라고 발음할 수 있어요. Karen, Karen. 다음은 베티입니다. 베티는 Betty, T 역시 여기 T 앞뒤로 모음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베티, 미국식 그 flap T 아까 설명드렸어요. T가 아니고 르, 르, 리을에 가까운 소리로 Betty라고 발음합니다. Betty, Betty. 다음은 헬렌입니다. 헬렌, Helen이라고 하면 되겠죠? 두 번 할게요. Helen, Helen. 예, hell, L, O 소리니까요. 여기 hell, 어, hell, O 하는 소리로 입꼬리 당기셔서 O 발음하시면 돼요. Helen 이렇게요. 다음은 산드라입니다. Sandra라고 발음하면 되겠죠? Sandra, Sandra. 다음은 도나입니다. 예, 아로 발음되어지는 이름들이 정말 많죠? 예, 얘는 도나가 아니고 Donna라고 발음할 수 있어요. Donna, Donna. 다음은 캐럴입니다. 캐럴은 Carol, Carol.
다음은 루스입니다. 루스는 R이니까 우준비 소리 하시고 ro 해서 Ruth. 여기 혀 나오시고요. 살짝 공기로 혀 살짝 미세요. Ruth, Ruth 이렇게요. 공기 나오게. 다음은 샤론입니다. 샤론은 쉬 하고 시작하죠. Sharon, Sharon. 예, 여기 R 시작했으니까 share, 우 소리 앞에 준비 소리 넣으셔서 Sharon 이렇게 발음하시면 조금 쉬워요. Sharon. 다음은 미셸입니다. 예, 여기도 미셸 오바마 좀 들어보신 이름이죠. 미셸. 그래서 미셸, 미셸이라는 이름은요, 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미셸이 아니고요, 미셸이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두 번 해볼게요. 미셸, 미셸. 네, 여기 색깔이 들어있는 철자를 쭉 지금 보셨을 텐데요. 강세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Michelle, Michelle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철자에서 색깔 있는 부분을 보시고 강세를 넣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로라입니다. 로라는 L 시작했으니까 L 준비 Laura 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천천히 해볼게요. Laura, Laura. 다음은 사라입니다. 사라 역시 또 그죠? 이렇게 슈아 발음으로 끝납니다. S 하고 시작하니까 Sarah, Sarah, Sarah 라고 발음했고, 예, 했고요. 그 다음엔 킴벌리입니다. 킴벌리는 Kimberly, 여기 또 R하고 L하고 이어서 왔어요. 여기 조금 쉽지 않은 발음이죠. 아까 Charles 하는 이름에서도요. Earl 이어서 해야 합니다. Kimberly. 조금 발음 까다로워요. Kimberly. 그래서 빨리 하면 Kimberly 라고 발음합니다. 그죠? 다음은 데보라라는 이름이에요. 여기 이름은 Deborah, Deborah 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Amy입니다. 네, 두 번 할게요. Amy, Amy. 다음 Anna입니다. Anna, Anna.
다음 레베카, 리로 시작합니다. Rebecca, Rebecca. 이제 아만다라는 이름이에요. Amanda 라고 발음합니다. 두 번 할게요. Amanda, Amanda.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크리스틴이에요. 여기도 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Chris 하고 t, 쌍디귿에 가까운 된소리로 발음합니다. Christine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두 번 해볼게요. Christine, Christine. 네, 여기까지입니다. 잘 해보셨나요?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셔서 많이 익숙해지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